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7월 19일 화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12절 말씀까지입니다.
제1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일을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히브리서 11장을 흔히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 앞에, 맨 앞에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정의라는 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이런 말처럼 이것은 이런 겁니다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믿음은 무엇이라고 하고 있는지 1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조금 어려운 것 같죠? 조금 쉽게 바꿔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이라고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정의를 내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에 대해서 오해하기도 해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확실하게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내 꿈을 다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오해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위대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쭉 보아왔어요. 그리고 어제 말씀에서 구원의 큰 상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했었죠. 그리고 마지막 10장 39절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 구원에 이르는 믿음에 대해서 어제 말씀이 끝났고 오늘은 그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내가 간절하게 원하는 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내 꿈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에 대한 예수님의 약속, 영원한 생명에 대한 예수님의 약속을 바라는 것, 내가 그것을 확신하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요, 당장 내일 일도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하지만 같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죽어서 어떻게 될지를 알고 있어요. 심판이 있을 것이고 영원한 천국에 있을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있죠. 이것을 흔들리지 않고 붙잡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우리는 내일 일도 모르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한 가지, 나의 미래에 대해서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는 우리의 미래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약속을 흔들리지 않고 확신하며 바라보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